창조주만, 창조주 하나님만 영원히 찬송 받으실 자이신 겁니다. 창조주 하나님만 영원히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자예요. 그렇다면 바울이 로마서 9장 5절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느냐면, 그리스도는 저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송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에 찬송 받으실 창조주 하나님 예수, 유일하신 주권자, 만왕의 왕, 만주의 주재 예수, 위대하신 하나님 우리 구주 예수, 영세전부터 감추었고 약속하셨다가 때가 되매 그 복음으로 나타나신 예수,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하나님 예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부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 가운데 장막을 치신 임마누엘 예수, 참되신 자, 참 하나님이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 유일하신 대주재 하나님 우리 주 예수, 유일하신 우리 구주 홀로 지혜로우신 하나님 예수, 권세와 부귀와 지혜와 능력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예수, 처음과 나중이신 예수, 알파와 오메가이신 예수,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자 예수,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 상천하지에 홀로 한 분이신 여호와께서 사람 되신 분 예수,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 예수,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전능자 하나님 예수, 모든 것을 감찰하시는 예수, 모두에게 풍성하게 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엘샤다이 예수, 하늘과 땅에 소유주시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지존하신 하나님 엘엘yon 예수, 만군의 총사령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예수, 다윗의 뿌리요 자손이신 예수, 광명한 새벽별 예수, 영원히 찬송받으실 창조주 하나님 예수, 우리의 영존하시는 아버지 예수. 예수가 여호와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겁니다. 예수가 그인 것을 무엇으로 증명했냐? 부활로 증명해 주시고 부활로 확증해 주셨어요. 성결의 영으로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시라. 부활의 능력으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그 아들, 즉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 되신 분, 다윗의 뿌리가 다윗의 자손 되신 분으로 확증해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